씻어서 이렇게 놨습니다. 갓하고 파도 수확한 거 씻어놓고 <laughs> 당근도 수확한 거 씻어놨습니다. 이렇게 수확한 걸로 절여놨습니다. 이건 쌈 싸 먹으려고 조그만 거 이렇게 해놓고 이 찹쌀풀 육수 내갖고 무하고 황태 다시마 넣고 해서 이렇게 끓이고 있습니다. 사골국도 좀 넣어보려고요. 이번 김치는 찹쌀 담궈 놨고요. 육수 걸러가지고 끓이려고. 다 절여졌습니다. 이제 씻으려고 이렇게 씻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세 번 헹궜습니다. 네 번 씻어갖고 건져놨습니다. 찹쌀죽 쏘서 이렇게 해놓고요. 국물 끓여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청각 씻어갖고 건져놨습니다. 무 갈아서 놨습니다. 청각하고 농사진 당근하고 갓하고 무채 조금 썰고.
이거를 저 밖에서 한대. 거기 좁은 데서 이런 뭐.
너 주변에서 해야지.
응?
따뜻하게 해야지. 날도.
아니, 그러니까.
날이 오늘 포켓인데 또.
아, 포카나 마나
아니 저기 해가 뜨면 뜨실 텐데 원래 마당에서 하는 거야 원래.
어디 해가 떠?
찹쌀 색깔이 근데 무슨 저거 같아. 현미 같아.
아 저기 해갖고 뭐지?
뭐?
저 네. 육수 쏘갖고 저기 이 황태 뭐 이런 거
무슨 육수? 근데? 아, 황태 표고버섯.
표고버섯하고 멸치하고 디포리하고
디포리?
다시마.
어, 많이 덜어줘, 많이. 많이 안 묻혔는데, 와, 김치는 조금인데 이거 내 속이 너무 많은데?